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570일차고요. 오늘은 일상을 마인드맵으로 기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맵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루의 일과를 마인드맵으로 기록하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마인드맵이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기를 쓸 때 어떤 내용으로 기록하나요? 하루에 계획한 내용을 달성했는지, 날씨는 어땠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차례대로 기록해 보면 됩니다. 마인드맵으로 일상 기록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먼저 중심 주제에 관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기의 중심 주제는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오늘이 3월 30일입니다. 그러면 3월 30일의 일상이라고 기록해 보세요. 가장 단순한 것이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일기를 쓸 때에도 너무 힘을 주어 쓰게 되면 오래 지속하지 못합니다. 힘들이지 않고 가볍게 기록하는 것이 좋죠. 일기를 마인드맵으로 기록하는 거니까요. 키워드 중심으로 천천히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글로 쓸 때보다 쉽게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카테고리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하루의 일상을 되돌아보세요. 시간 단위나 사건 단위로 묶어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침, 일, 누구누구를 만나고 점심 순으로 기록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카테고리가 주 가지가 되는 거죠. 주 가지로 카테고리를 설정하고 덩이를 지어봅니다. 다음은 부가지에 세부적인 내용을 추가해보는 거예요. 각 부분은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시간대별 기분이나 느낌의 변화를 추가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인드맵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알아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마인드맵을 작성할 때 장점은 무엇인가요? 각 키워드 간의 연관성을 나타낼 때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침에 누군가를 만나서 선물을 주었어요. 받은 선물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런 기분이 저녁 시간까지 이어졌어요. 마인드맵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기분 좋은 내용을 이어보는 겁니다. 연결선에 선물이라고 기록을 해보는 거죠. 어떠한 이유에서 기분이 좋았는지 표현하는 겁니다. 일상을 기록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마인드맵으로 기록을 해보면 일기장이나 다이어리에 쓰는 것과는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만든다고 해야 할까요?
미래를 준비하려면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마인드맵으로 일기를 작성해 보면서 하루의 일상을 되돌아보세요. 오늘 하루를 잘 정리하면 맞이하는 내일을 편안하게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일상을 마인드맵으로 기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